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TV.
도와! 도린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오늘 영상 할리우드의 고무줄 몸무게, 육체의 연금술사 배우, 오랜 무명생활을 이겨내고 스타가 된 대기만성형 배우인 크리스찬 베일에 대해 함께 알아보시죠. Let's go! 본명 크리스찬 찰스 필립 베일, 1974년 1월생으로 만 47세입니다. 우리나라 배우 김정은, 김윤아, 변정수, 문소리, 김동률, 곽도원, 신하균, 타이거 JK, 김창렬 등이 있습니다. 부유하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나 이사를 밥 먹듯이 하고 가족들의 생계를 위해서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1986년 12세에 TV 시리즈 아나스타샤로 연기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의 전 부인이 추천하여 스필버그의 전쟁영화 태양의 제국의 주연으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로 크리스찬 베일은 전국 비평가 협회가 주는 청소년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했습니다. 첫 주연인 태양의 제국으로 인기를 얻게 된 베일은 할리우드 아역 배우들이 겪는 아역 배우의 저주를 겪게 됩니다. 할리우드에서는 아역 배우가 성인 배우로 무사히 자라거나 더 뛰어넘는 것이 힘든 경우가 많은데 부모가
도비TV.
돈만 밝히거나 배우 본인이 어린 나이에 돈과 명예를 얻어 심하게 방황을 하거나 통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베일은 그나마 무사히 성인 배우로 거듭나게 됩니다. 한동안 공백기를 가진 후 할리우드로 와서 여러 영화에 출연을 하여 태양의 제국의 성공에 힘입어 일약 스타덤에 오르지는 못하고 상업적으로나 비평적으로나 말아먹은 작품들이 많습니다. 다시 주목을 받게 된 계기는 위노나 라이더 주연의 영화 작은 아씨들이었는데 라이더가 베일을 적극적으로 추천해줬다고 합니다. 성인이 된 베일은 힘든 길을 가기로 결정하는데 배우들이 생각과 감정을 배역에 완전히 몰입시켜 실물과 같이 몰입하여 연기하는 기법인 메소드 연기를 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메소드 연기는 양날의 검 같은 존재라 히스테리를 부리는 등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힘들게 합니다. 메소드 연기의 대표적인 예는 배트맨의 역대 조커들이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팀버튼 버전 배트맨에서 조커를 담당한 잭 니콜슨은 정신병자 전문 배우라고 불릴 만큼 광기에 젖은 배역을 많이 맡았습니다. 이런 경험을 토대로 너무 훌륭하게 조커 역을 소화해버리는 바람에 팀버튼의 배트맨 시리즈가 원작에 가장 충실한 배트맨 시리즈라고 오해받게 만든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훌륭하게 조커 역을 소화해냈지만 몇 시간 동안 특수 분장을 받아야 하고 성격도 종잡을 수 없는 조커 역을 맡게 되자 이전부터 광기 어린 배역들을 연기해오면서 얻은 스트레스와 정신불안이 폭발하여 영화 촬영장에서 온갖 히스테리를 부려 하루 만에 그만둔 보조 출연자들이 10명 이상 나왔다고 합니다. 그 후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여기저기 떠돌며 정신상담을 받기까지 했다고 하네요. 다크나이트에서 소름돋는 연기를 보여준 히스 레저 역시 조커 역을 제대로 연기하기 위해 호텔에서 6주 동안 틀어박혀 배트맨 만화를 보고 조커의 입장이 되어 일기를 쓰고 자학까지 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 조커 역을 맡은 자레드 레토가 메소드 연기랍시고 동료 배우들에게 쥐, 총알, 여성용품, 면도칼 등을 보내 동료 배우들에게 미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영화 팬들에게 베일을 각인시킨 영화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신 아메리칸 사이코였습니다. 부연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여피 사이코를 잘 소화해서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때 인상적인 연기를 본 아메리칸 사이코 감독 마리 헤론은 그를 연기하는 기계라며 robo actor라 불렀다고 합니다. 2005년 개봉한 영화 하시타임에서는 이라크 파병 후 제대한 병사를 연기했는데 여기서도 사이코스럽게 폭력을 휘두르는 캐릭터로 나왔습니다.
고마워. Asshole.
이퀼리브리엄에서 주연 존 프레스턴 역으로 액션 팬들에게 주목을 받기도 했고요. 2005년 전 세계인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배트맨 비긴즈에서 브루스 웨인 역을 맡게 됩니다. 배트맨 비긴즈는 지금의 대스타 베일로 만들어준 발판이 된 영화이기도 하죠. 당시 제작사이자 배급사인 워너브라더스에서는 베일을 주연으로 쓴다는 것을 환영하는 분위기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베일의 체격은 원작의 배트맨과는 다르게 마른 체격이고 얼굴이 크지도 않고 하관이 전반적으로 날카로웠기 때문이어서였다고 합니다. 배급사에서 반대를 했지만 감독인 놀란만큼은 베일을 유일하게 지지했다고 하네요. 그동안 연기 자체는 상당히 높게 평가받고 있었으나 작품운이 그다지 따라주지 않았고 B급 배우라는 인식이 더 강했었던 베일은 배트맨 비긴즈를 통해 DC 코믹스의 슈퍼스타 배트맨 역을 맡으면서 단숨에 할리우드 1급 배우 수준의 인지도를 얻게 됩니다. 2008년 작품인 다크나이트에서도 브루스 웨인 역으로 출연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크나이트에서의 배트맨은 조커의 포스에 묻혀버렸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2012년 개봉한 다크나이트 라이즈에서도 역시 브루스 웨인 역을 맡게 되면서 놀란 감독의 배트맨 3부작의 마무리를 장식하게 되고 역대 실사 영화 시리즈 중 가장 오랜 기간 동안 배트맨을 연기한 배우가 되었습니다. 이후 2013년 여름 크리스찬 베일이 워너브라더스의 5천만 달러 출연료에 배역 제안을 거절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맨 오브 스틸의 후속편인 배트맨 대 슈퍼맨 저스티스의 시작에 출연 요청을 워너브라더스에서 제안했지만 베일이 거절했다고 합니다. 베일이 출연하지 않은 배트맨 대 슈퍼맨은 역대급 혹평을 받고 흥행도 폭망하였습니다. 베일은 마블 코믹스의 실사 영화 시리즈를 포함한 여타 슈퍼히어로 영화에 별 관심이 없다고 하는데 지금껏 본 히어로 영화라고는 자신이 주연으로 나왔던 다크나이트 트릴로지와 크리스토퍼 리브 주연 리처드 도너 감독의 영화 슈퍼맨뿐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본인이 주연인 다크나이트 트릴로지 중에서도 다크나이트 라이즈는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슈퍼히어로 영화에 관심이 없긴 하지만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의 2022년 개봉 예정작인 토르 러브 앤 썬더의 메인 빌런 역할로 최종 합류가 결정났습니다. 역시 토르의 이름값은 무시할 수 없네요. 이런 대형 블록버스터 영화에 주연만 맡는 건 아니고 자신의 연기력을 발휘할 수 있는 영화에도 열성적으로 참여하는 편입니다. 오히려 이런 영화를 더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간간히 블록버스터 영화에 출연하는 이유가 지명도가 낮아지면 자신이 원하는 배역을 뺏기는 사태가 벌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메리칸 사이코 프로젝트에서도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배역에 관심을 보이면서 베일은 물론이고 원래 감독마저 싹 바뀔 뻔했었습니다. 디카프리오와는 아메리칸 사이코 외에도 이전부터 캐스팅 단계에서 경합이 붙었던 적이 몇 번 있어서 디카프리오와 베일의 사이가 심각하게 나쁘다는 루머가 돌았는데 베일의 전 어시스턴트가 악의적으로 쓴 베일 관련 저서에서 베일이 디카프리오에게 배역을 뺏길 뻔한 위기를 너무 자세히 다루는 바람에 저 루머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아메리칸 사이코 시절 다행히 디카프리오가 비치 촬영 때문에 포기하면서 원상복귀하지만 이때 경험으로 연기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배우로서 이름을 알려야겠다는 깨달음을 얻었다고 하네요. 캐릭터 선정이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듯한 배우인데 2004년 작품 머시니스트에서는 영화 사상 최강의 다이어트로 기존 몸짱 스타 이미지를 깨버리며 등장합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촬영한 차기작이 몸짱 배트맨 역할이었습니다. 그리고 배트맨 비긴즈 촬영이 끝난 후 촬영한 레스큐 돈에서는 또다시 뼈다귀만 남은 포로 역할, 그리고 또 다크나이트의 배트맨, 2010년 더 파이터에서 다시 뼈다귀가 앙상한 약물 중독자 역할, 다시 2년 후인 2012년에는 또 다크나이트 라이즈에서 다시 배트맨. 고무줄 몸무게를 넘어서서 이 정도면 몸이 남아나질 않을 것 같네요. 일례로 머시니스트 준비 기간 동안 부인인 시비 블라직이 베일이 살아있는지 걱정되어서 잠잘 때 숨을 쉬는지 확인하려고 코에 손을 대볼 정도였다고 하네요. 배역에 맞춰 몸을 만들려고 8주간 매일 사과 한 알과 참치 한 캔으로 연명하면서 지냈고 셔츠를 벗는 신이 있는 날은 물도 마시지 않는 초인적 고행을 하여 결국 30kg나 감량하며 등장합니다. 베일이 작품을 위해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할 때 아내 시비는 임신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위해 남편이 보지 않는 곳에서 숨어서 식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베르너 헤어초크의 2007년작 레스큐돈을 찍을 때도 20kg를 감량하고 구더기까지 먹는 무서운 열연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사생활 관리를 철저히 하는 베일이 언론과 대중들에게 욕을 먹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2009년 터미네이터 미래전쟁의 시작에서 존 코너 역을 연기할 때 촬영 현장에서 한창 연기에 몰입해 있던 중 촬영감독 셰인 터버트가 끼어들었다는 이유로 빡돌아서 한바탕 욕을 쏟아붓는 게 녹음되어 유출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 베일이 욕을 쏟아낼 정도로 화가 나기 전까지 촬영감독이 수차례 연기를 방해했다는 설도 있고 여러가지 말이 많았지만 결국 베일이 공개 사과하면서 일단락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후에도 북미에서는 종종 합성의 소재로 쓰이기도 하고 한동안 욕쟁이와 갑질쟁이 이미지가 베일을 따라다니기도 했습니다. 2011년 아카데미 남우조연상을 받으면서 욕설 사건으로 빚어진 이미지 추락을 어느 정도 커버하는 데 성공합니다. 시상식에서 베일이 상을 받기 전 같은 영화에서 어머니 역할을 맡은 멜리사 레오가 여우조연상을 수상하여 너무 흥분한 나머지 방송에서 써서는 안 되는 펑을 내뱉는 방송사고를 내버리게 됩니다.
Easy, oops.
그 다음 남우조연상 수상자로 올라온 베일이
Actor. Melissa, I'm not going to drop the F-bomb like she did. I've done that plenty before.
라는 말로 수상소감을 시작하였고 이 발언으로 수상회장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고 이미지도 제고하는 등 일석이조의 효과를 내게 됩니다. 이미지 세탁 참 쉽네요. 가정폭력을 일삼는 배우라고 오인하고 있는 분들도 많지만 실제로 베일은 애처가이자 딸바보입니다. 간혹 찍히는 파파라치 사진을 보면 부인 혹은 딸과 함께 있는 사진이 대부분입니다. 해외 촬영을 하러 갈 때면 거의 대부분 부인 및 딸과 동행하기도 하고 인터뷰할 때 자주 아내와 딸과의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정도이니 확실히 딸바보의 애처가인 게 분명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머니의 영향을 받았는지 인권 문제에 많은 관심을 보입니다. 2012년 골수암에 걸린 5살 아이의 배트맨을 보고 싶다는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직접 가족을 찾아가는 이벤트를 하기도 했는데 언론에 공개적으로 하는 행동이 아닌 지극히 베일 개인의 의사에 따른 행동이었다고 합니다. 그 후 아이의 가족이 인터넷에 대신 알려서 세간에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팬들이 진정한 의미의 배트맨이라고 추켜 세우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배우였네요. 오늘은 총 7개 자선구호단체에 기부를 하고 있는 크리스찬 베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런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배우가 우리나라에도 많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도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절대 강요는 아닙니다.
이렇게 싹싹 빌게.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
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TV.